뭐지, 적팀 조합 매서운데?
진짜 우리 조합도 매서워.
얘들아 빨리 와. 나랑 가속 한번 타고 놀자.
야, 우리나라 물담배 합법이야?
얘들아. 물담배? 우리나라?
응.
불법 여건 없지 왜? 물담배가 뭐 문제 되나? 물담배 마약 아니잖아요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건 그렇지.
그냥 담, 물로 피는 담배인데 왜? 이 자식아. 어!
예측한 건가? 아씨 개뜨 저 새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얘들이 평타 때리러 와요.
어?
어, 오케이.
아 맞았다. 나는 가속 한번 깔아줄게. 아이씨.
아, 야, 또 온다.
아이.
누가 데려왔어 쟤.
반품, 반품 안 돼요.
<laughs> 쿠팡이잖아.
음.
바이러스.
아니 그만해요.
아.
누구한테 한 거야?
뭔 소리야? 아 나랑 씨에스 나랑 나랑 씨에스 경쟁하는 애한테 한 건.
에, 나한테 한 줄 알고. 바로 알 빼버리죠? 알 없어 이제 이제. 남성성을 남성성을 상실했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 자식.
와우.
아, 날 지켜!
에. 에. 이거 데려올게. 아, 안 맞았어 저게. 안돼. 애들 만화 없음 저거. 도와줄 거다.
어, 뭐야.
둥.
아, 뜨거워.
적팀 한 명 없냐? 어, 잘 가 얘들아.
야, 세나 만화 왜 이렇게 딸려?
자, 행복한 사람.
당신은
얘가 평타만으로도 그게 돼가지고 만화가 좀 많이 달긴 한다.
나의 사랑
평 큐만 해도 많이 달고.
어, 죽어야겠다, 이거.
행복해서
아, 여든 사올라.
사랑받고 있지요.
아, 총으로 쏘지 마.
비밀에
완벽한 각을 찾아서
달려
역동 미사일! 나이스.
뭐 우리 팀 왜 이렇게 빨라?
유체하다.
응. 저요?
유령화.
카무이 카무이. 에이 진짜 씨.
<laughs>
<laughs> 수학.
찌 아 그 이게 그건가?
아, 까비.
아, 자꾸 나한테 뭐라 그래.
그
오, 씨발, 뭐야?
그건가?
뭐긴 뭐야.
그거다 아무무. 그가 무각이었.
와.
오.
아 나 이거 부숴서 수학 마을인데.
어, 어, 어,
<laughs> 방금 비명 찐이었는데. <laughs>
아, 이상하게 걸렸어. 케이트린 노리고 갔는데.
아, 하지마.
맞아라! 오케이.
마다라?
맞다라.
지-
야 야 이거
치약 맞다라다.
총명 든 애가 없는데?
유치한 마다.
총명? 그딴 게 왜 필요해?
분명히 뭐하러 또.
죽으면 다시 태어나.
아무무 유 그
야, 나 이거 방금
아, 미,
총명이라도
들어갔어. 방금 봤어?
죽으면
나
괜,
마나가 꽉 차는 걸.
이거 들어간 거 봤어?
괜찮, 괜찮. 내가 총명하기 때문에 괜찮아.
뭐라는 거야?
짜릿할걸? 찌릿, 찌릿,
총명.
미리.
짜릿, 찌릿, 찌릿, 짜릿. 노트북 내가 맞았어?
<unintelligible>
잠깐만, 저 먹고 싶은데?
뭐.
두 개나 있는데?
아, 이걸 안 가네. 잘 가라, 이거는.
오케이, 잘 갔습니다.
아 수학이다 수학.
문 굴, 문쿨 왜 이렇게 길어?
수
뭘까?
민수.
민수다, 민수.
얄루.
민수 공듀 왔네.
안녕.
근데 오늘 왜 안 나왔어?
아까 여섯 시에 재밌었어.
아, 맞아. 재밌었어.
나도,
우리,
돈 보내기 계좌번호 보내줬어.
나도 재밌었어.
아,
성주가 드디어 치킨 사줬잖아.
범준이 안 나왔던데? 아,
돈 보내기 계좌번호 보내주래.
맞아. 돈 보내줘야 하는데.
됐어. 내가 살게.
뭐, 뭐 만났어?
어, 진짜. 어?
모임 있었어?
<laughs>
<laughs> 성공.
아,
그 스펀지밥 봤어 혹시?
아니, 아니.
응. 범준이한테도 말 안 해준 거 아니야?
스펀지밥 그 네, 아 뭐지? 에피소드 중에 하나 있는데 바보 상자라고.
아,
<laughs> 그 티비 상자 붙여가지고 뚱이랑 스펀지밥 안에서 상상으로 놀잖아.
근데 그런 거였어?
그, 그런 거 했어.
아 그 그래서 성주랑 우진이가 일찍부터 있었구나. 나 너네 약속 있다 해 놓고서 계속 만나 있 아니 너네 디스코드 들어와 있길래.
아니, 갔다 온 거라고.
만나
그거는 여덟 시부터 있었는데 뭔 소리야.
어.
우 아니야. 성주 엄청 일찍부터 있었는데?
아이고 또 아니야.
나 그쯤 있었어.
그 연주야.
아니야, 나 그쯤 있었어.
성주 여섯 시에 나랑 만나는데?
그니까. 나 그 전에 들어갔는데?
여덟? 그 여섯 시 이 분인가 헤어졌어.
나 일곱 시 조금 넘어서, 어? 조금 넘어서 들어갔는데, 뭔 소리야. <clears throat> 아, 범준이랑
어, 저게 안 맞아?
아, 저기 안 죽어?
반에 반.
내가 맞췄으면 죽였을 텐데.
에이, 뜨겁지.
아, 뜨거 뜨거. 아, 뜨거 뜨거.
너 때문에 내 가슴 불란다 불라.
얼마나 아. 오늘 불닭 먹었는데. 까르보 불닭치킨 먹었어.
너, 너무 매워.
아우 저게 안 죽어? 진짜 억울해.
라면 중에서는 맵기 평양라면이 딱 좋은 것 같아.
뻘쭘.
아, 이제 남성성 상실시키자.
어 내가 할게. 팔 초만. 칠, 육, 오, 사, 삼.
이렇게.
남성성.
양성성 상실! 상실.
<laughs> 기억이 어 뭐야 이거.
뻥.
연인이세요?
야!
예.
오이냐?
근데 나 이 판 하고 잘 거야. 이 판 하고 잘 거야.
아 나도 차는 게 아니라 나도 안 하지.
그럼 나도 안 해.
따로 안 해?
나도 안 해.
이제 너 혼자야.
이제, 어, 플랭
<laughs>
<unintelligible> 그래서 일 인이 지내는 방법 있냐?
돌리면 돼.
켜볼래?
그럼 지금 솔, 솔로 돌리는 게 낫지 않을까?
<laughs>
솔랭이 돌리는 거 방금 좀 켜줘.
네.
빛이 나는 솔로.
아, 더워.
또 또 타투로.
롤로로로로로
오늘 덥더라. 둥.
오늘 삼십 도였어.
삼십 도?
음.
진짜로?
와 캐틀 개 무대가네. 이거 방관 캐틀 개꿀잼.
어,
밖에 하면은 길 존나 못 넣고 지잖아요.
<laughs> 벨트는 몰랐지.
아 가족 가면 살림 차네.
인정.
롤로로로로로 롤로로로로.
진짜? 잘 보든 못 보든
I'm 솔로. 빡심.
잘 보든 못 보든 잘 보든 못 보든.
나 빼고 먹다니.
오케이, 아무무 어둠 수학 일 등.
젠장.
어, 우리 다 어둠 수학이네. 이제 봤는데.
뭐야 쟤.
어, 나도 아홉 개야. 공동 일 등이라고.
맞네.
젠장.
나도 아홉 개야. 어, 누가 나 대신 맞아줬 누구야 이거?
난 아니야.
나 열 개.
젠장.
젠지. 에이칼리가 깝친다 또.
나 죽이려나 봐.
천이백오십 골드가 죽어도 안 모이는데 어떡하지?
야, 나 지금
이거 죽어.
헐.
보내.
나 죽어야 돼. 돈 너무 많아.
내가 어떻게 널 보내.
가려거든 떠나려거든 내가
나 죽을게, 나 죽을게, 나 죽을게.
아, 목숨을 함부로 여기네.
금복천
저기 안 가?
후 우효.
아, 일.
가라.
아, 씨발.
키드 키드.
아!
네.
왜 더럽게 우는 거야 아무무.
아, 전면 벨트가.
너 왜 울고 있는 거야?
어.
무무야, 떠난다.
원한다.
그만 울어.
네.
이번 판 그냥 꼴찌기 잘못한 거임.
울지 마. 머리 아파.
아무튼
일 등이 잘못한 거야.
무빙! 에고고 에고
이번엔 일 등.
내가 안 할, 내가 안 할 수도 있어.
에고 에고.
느낌이. 세나도 있고 아무무도 있고.
못 죽이는 게 말이 안 되지. 내가 내가 끌어냈는데 못 죽이는 게 말이 안 돼.
어, 더 피하고.
오.
아,
와 캐트리 캐 각성기. <laughs>
그 볶음면 같은 종류로 맛있는 라면 없나?
그거 너구리 볶음면 존나 맛있. 아
그래? 그렇게 맛있는 거 모르겠는데.
존나 맛있어 진짜로.
어?
야, 맞췄는데, 씨발.
군야, 군인들의 꿈과 희망이야.
음.
그게 약간 매운맛이 없는데 약간 초딩틱하게 맛있어가지고 진짜 개맛있어.
아,
나 그
왜 날 신경 안 쓰는 거지, 아칼리가? <laughs> 너무 우울해.
왕따잖아. 너 안 보인대 사실.
그 정도는 아닌데.
<laughs>
아, 자주 먹었는데 옛날에 왕
컵라면으로만 먹어봐서 그런가? 컵라면으로 먹을 때는 없어.
애니비아는 내가 보이나 봐.
그런가? <laughs> 미안. 근데 볶음라면 중에 솔직히 맛있는 왜 딱히 막 추천할 만한 게 없어가지고 그거 나 그거
컵라면
까르, 까르보 불닭이 제일 맛있어, 나.
옛날에
짜파게티.
아니 매운 거 안 먹는다잖아.
나 매운
이거 짜파게티 아 맞아주지 마
아, 매, 아, 매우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야 오케이.
맞아주지 어.
<laughs>
피하는 거 기술이 아. 뭐야 이거.
희망을 실어줘 버렸잖아.
<unintelligible> 누구 벽이야 이거? 우리 팀 벽이야 적 벽이야?
적벽이 적벽이
<laughs>
어, 적벽대전?
적벽대전? <laughs>
<unintelligible>
이야 예성아.
생각하는 거.
아, 피하네. 아 정말요?
어머, 저건 긴데 왜 넌 짧아?
<laughs>
어. 아 너무 약한데? 이거 밟아봐 하나만.
뭐야?
엣?
나이스.
일부러 죽을랑.
뻥. 블랑 블랑. 오늘 먹은 맥주는 블랑.
아니, 블락 말고 더 맛있 그 뭐지? 블루문인가? 그거 존맛탱이던데.
블루모?
어 그게 블락이랑 맛 비슷한데 훨씬 맛있어.
어떤 아 그래? 그것도 한번 먹어봐야겠다.
하는데 진짜 맛있더라.
에헤 찐따쉐.
<gasps>
에헤 찐따쉐.
어어. 오.
스킬 세 개 썼.
아 과잉지야.
죽인.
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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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I feel
잠깐만. 나 살려주면 오백 원. 아,
<laughs> 오백 원이면 별로 살려주고 싶지 않은데?
뭐야 이거 왜 이래?
뭐야 얘.
아 오백 원이 어?
가라.
하나하나 모여서 일억이 되는 거야 임마.
여기 배달이요.
오백 원 가지고 일억 언제 모아요?
모여서 일억이 된다 그랬지.
야 이거 슬로우 뭔데?
언제 모이는 누가.
어.
어?
아 저게 안 죽어?
아니, 벌써 죽었어.
한 입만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
아무가 맞았다. <laughs> 캐틀 맞을지도 모를 거야.
그
슈.
내가 죽었어.
뭐야?
뭐, 뭐 고마워. 너밖에 없.
미친놈.
넌 내 친구야. 아.
아, 아, 아,
그 그 일진이 일진이 아 이거 제 친구예요. 저희 친구예요. 그거 아니야?
아, 아.
<laughs> 개패 게다가
뭐야 이거?
그렇게라도 친구가 될 수 있다면 난 좋아.
나가 여기서. 또 꺼져.
어?
와, 아칼리 좀 화려한 병, 뭐.
아, 나, 나, 나 이거 표창 맞았어. 표창 맞았어.
뒤질래요?
오, 와우, 둥.
아 느려 터진 게 뒤질래요? 어둠 <laughs>
<laughs>
쳐 쳐 쳐 쳐. 아 그쵸. 얘 얘 뒤진다. 뭐 다를 바 없어 얘도.
헤헤? 눈물 멈췄어 지금.
<laughs> 성공, 대성공. <laughs>
하하하.
대성공.
헤헤헤 헤헤 헤헤.
하하하. 예. 울어.
오, 봤어? 방금 서로 서로 교차된 거?
울어라. 아, 혼자 맞아, 찐따야. 오케이.
다시 운다, 다시 운다, 다시 운다.
너와 같으면 울면 때려차는데.
울 울면 피자.
어, 오케이.
오 뭐 그렇게 먹 그렇게 먹네.
<laughs>
그렇게 먹네.
네. 포킹. 아, 존나 약해. 뭐야, 쟤. 오케이, 오케이. 오는 거다, 미스.
네. 더 믿는다.
나 믿으라고.
어허 씨.
야, 이놈아.
약하네.
<laughs> 약하잖아, 젠장. 이거나 맞아라.
캐틀 궁도 이른 체력 비례.
글쎄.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아 뭘 좀 쌌으면 좋겠는데.
눈물 쌀게 눈물.
쏘 쏜다고.
아이. 문 열어줘.
네.
아야, 아야.
아 아깝다. 죽었으면 죽여버렸는데.
저, 저 캐틀 내 거야. 저 캐틀 내 거야.
어둠 먹을게.
후.
친구를 찾아보자. 오, 뭐야, 세나 뭐야 저거.
나이스.
그래서 말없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저런 플레이를 하다니.
아, 나 오징어 먹고 있어.
그 뭔가 좀 멋있잖아.
어? 뭐라고?
오, 오징어 먹는 중.
가다가 노틸
어.
아.
아, 범준이.
노틸 삿.
앞으로 범준이랑 게임할 때는 항상 오징어 물려야겠다.
그러니까.
<laughs>
아가리 벌레 오징어 들어간다.
<laughs> 약간 각성제 같은 느낌인가?
오예.
와, 이거나 먹어라.
예. 전병선 살지.
쏘다. 오.
아, 달다.
나 오늘 아칼리 보면은 좀 기분이 나빠. 어떻게 해야 돼?
걔 백만 점이었잖아. 백만 점 맞나?
어?
예, 예.
맞아.
둥, 둥. 어?
더블유 딜 없어? 수학이 안 터.
음, 처음에 맞을 때만 딜 있고 터질 땐 없어. 근데 방금 쉴드 딜이 엄청 약해.
아니, 수학이 안 터져가지고.
아, 그래? 와, 이게 안 맞아? 진짜.
뭐야 이거?
일단 이거 이속 쓰고 아칼리를 봐야겠다 나는.
내가 먹었다.
몸짱 뭐해?
짱. 아,
몸짱 뭐하니?
어, 아, 진짜 쳤다.
그거 흐느껴 우는 중.
응? 뭐야. 거기 그 아칼리 있어. 깜짝아.
응.
다시.
나이스.
진짜 씨.
<laughs>
벤시 있으면서.
<laughs> 아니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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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있어.
누가 벤시 있어? 나 그 밤에 자락이야. 거짓말까지. 꼭지까지 하시네.
진짜 너무 짧아.
두.
뭐야?
노 플래시.
야, 이거 어떻게 해. 못 지나가.
짜릿할걸.
어?
나이스.
<laughs> 도망가.
나 안 죽어? 아니 죽어? 안 죽어?
야, 들어갔어.
이제 다시 한번 울어볼까?
어, 야, 밀었어, 밀었어, 밀었어.
뭐야 뭐야 저 그래서 아주 화려해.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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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아니, 내가 민 거야, 저거.
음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밀면은 갔다가 다시 그곳에서 판 시작한 곳에서 간다고요?
어.
얄루.
어, 얄루.
어, 진짜.
어?
너 기다리고 있었어.
어, 다,
아!
다시 얄루.
얄루.
진짜 너 찾고 있었어.
봤어.
갔어? 어. 야, 갔냐?
죽여주세요. 보냈잖아요. 나한테 공 쓰네.
나이스 나이스.
개방덕한 놈.
오늘 재판이
아니, 무무, 무무 궁 개수 좀 상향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개쓰레기 같은 거.
응, 나이스. 뭐야?
막아줘! 젠장!
업보다 임마.
방금 누가 찐따가 말한 것 같은데?
무시해. 그 들어 하나하나 들어주면 기, 귀여워.
미안. <laughs> 순간 기분이 나빠서.
걔들 나도 이 한 대만큼 너와 사거리가 비슷할걸? 하야.
빨리 장전해야 돼. 장전 완료. 여기 있다.
어?
와우.
에반데.
한 대 땅.
야, 얘 십구 데스인데? 언제 저렇게 죽었지?
에, 에, 어, 뭐야 쟤.
아니, 죽어야, 어,
에?
W 맞췄다.
아니 뒤질래요?
목숨과 맞바꿔.
뒤지는 건 나였구요.
아. 아 수학 수학 개꿀.
오, 씨발.
이길 수 있어.
아 템 뭐 사지 다음 템?
빨리 와! 빨리 오라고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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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롤- 롤디아 서버가 좋은 곳이었구나.
아차! 아차!
아, 나 좀 살려줘.
빨리 와! 빨리 오라고!
안 움직여, 캐릭터가. <laughs> 나 이러면 캐릭터가 안 움직여.
이상하다.
이상해, 씨.
이상, 이상, 이상해, 씨.
일 차 타워도 못 밀었네.
그렇네.
저 이거 음.
일 차 한 대 때렸네. 한 대 때렸네. 지마. 지마. 머리 아파. 이거 완전 명대사인데. 혹시 모르?
모르는데요.
와.
야야야 찐따야 찐따야 너
<laughs> 아이, 아이, 핸드폰도
아, 찐따 새끼 울리지 마, 울리지 마.
에헤?
병신 찐따 새끼.
에?
어, 기분 좋아. <laughs> 오케이.
어?
오. 오.
에헤?
네.
하하.
<coughs>
막아줄게.
하하.
예.
예.
하하하. 하하헤.
막아주려고 했으면 업보도 안 쌓이겠지. 어, 이거 이거.
끝났는데?
헤헤헤.
어.
뱀.
나 이거, 어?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?
맛
진짜 슬픈 미라요.
와.
지네.
내 키보드 소리 들었어 방금?
오,
코 차이가 나는구나.
오, 풀 썼어.
오.
와.
알까 알까.
사망.
제발.
이게 보여줄 때가 됐나?
어?
아, 침묵, 침묵.
준비됐어 성주? 가랑 나랑 같이 가볼까?
아 근데 성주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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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 너무 늦게 보여줬어 성주.
성주 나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성주 내가 왔어.
가, 가, 쉴드, 가.
어디가 미친놈아.
야, 좋아.
빵끝.
<laughs>
하하하.
행복, 극복.
하하하.
빵긋.
왔어.
우리 추억이 다섯 명이구나.
늦었구나.
와. 안 맞았네. 씨.
부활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네.
음. 그렇게 빠른 거 봐, 미국. 이제 좀 빠르네. 음.
아, 이게 안 맞네.
아우, 너무 울어서 못 막았다.
깨트려 원콤인데. 헉! 간질간질하구만. 좋아, 그거다.
이 한 발만큼은 저 녀석을.
까비스.
미포 궁이 길지 않나?
오, 씨발.
시전, 어.
네. 죽기 전에 한번 쏘고 죽을게.
어, 나는, 나는 왜 쏠렸어?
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이 자식아.
아! 아! 아!
아무도 못 봤겠지?
아무무 중.
아,
아, 제발 한 대만. 아. 또.
아니, 분명히 건강했는데,
아, 그나마나 딜량 일 등 나야?
오징어 다 먹었지, 너.
아니, 지금 반절 남았어.
나한테 점멸로 피해받았지 뭐야.
그나마나 딜량 일 등 나야?
근데 그 사람은 죽어 죽어 죽어버리더라.
응, 나.
<laughs>
와, 찬행이 딜량.
아, 나 아칼리 공 이 타 맞은 거라.
와.
와.
와, 이거.